사구체 향가, 풍요 요거 한꺼번에 썼어요. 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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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셜번해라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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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러움 많구나. 셜번하네 무라 서러움 많은 무리들이여. 공덕 닦으러 오다 동, 공덕 닦으러 온다. 자, 요거는 배경설화에 어, 절을 짓는데 그 지역 청년들이, 남녀 청년들이 와서 일을 거들었답니다. 그들이 공덕하러, 자, 그렇게 절 짓는데 와서 이렇게 그 노동하고 뭐 바치고 하는 거를 이제 공덕한다라고 그래요. 공덕하러 올 때 사람들이 줄을 쭉 서 있었던 거야. 탑돌이도 하면서 탑을 빙빙 돌면서 이제 소원을 비는 거지. 절에 그 자원봉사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? 다 이제 극락왕생. 자, 죽으면 저기 천당 극락 가려고 현세에서 이제 좋은 일을 공덕을 쌓는 거잖아요. 그 공덕을 쌓으러 걸어 들어오면서 줄 서서 걸어 들어오면서 단체로 불렀었을 것 같은 노래입니다. 풍요. 어떻게 보면 노동, 집단 노동가요로 볼 수도 있어요. 여하튼 네 개의 사구체 향가 네 작품 바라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